가족형 알츠하이머를 앓는 경우에 자식대에서 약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알츠하이머가 유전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청내한의원의 이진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매 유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희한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어머님이나 혹은 할머님께서 치매가 있으셨기 때문에 본인도 많이 걱정이 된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요즘은 건강검진을 하셨을 때 치매 유전자 검사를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은 치매 유전자 검사를 하는 이유가 치매 유전을 알기 위해서니까 치매도 유전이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실제로 유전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 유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치매를 일으키는 질병은 사십 가지에서 오십 가지 이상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일부 질환에서는 치매의 유전이 굉장히 큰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치매 유전자 검사라고 하는 것은 알츠하이머 병이 걸릴 수 있는 확률을 보기 위해서 유전자 검사를 하는 것들이고요. 알츠하이머 병에서도 치매의 유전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서로 좀 다른 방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염색체 우성 유전이라고 하는 유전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가족형 알츠하이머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경우에는 부모님들 중에서 한 분이 가족형 알츠하이머를 앓는 경우에 자식대에서 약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알츠하이머가 유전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우성 유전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게 되고 대부분 오십 대 이전에 알츠하이머 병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정확하게 유전 법칙을 따라가기 때문에 윗대에서 어떤 식으로 치매가 걸리셨는지를 아신다면 금방 이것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흔하게 그리고 가장 많이 검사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포지 이 포라는 유전자에 의해서 유전되는 알츠하이머 병인데요. 우리는 아버지에게서 한 세트 그리고 어머니에게서 한 세트의 유전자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두 세트의 유전자를 가지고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한 세트, 그러니까 아버님이나 어머님 쪽에서 아포지 이 포 유전자를 받게 됐을 때는 다른 사람들보다 알츠하이머 병에 걸릴 확률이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늘어나게 됩니다. 만약 어머님에게도 아버님에게도 모두 아포지 이 포 유전자를 모두 받게 돼서 아포지 이 포 유전자를 두 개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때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알츠하이머 병에 걸릴 확률이 여덟 배에서 열두 배 정도 늘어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그 유전자가 있으면 꼭 치매에 걸리는 건가요? 알츠하이머 병이 생기는 건가요? 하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니고요.
가족형 알츠하이머 병과 달리 이 경우에는 알츠하이머 병이 걸릴 확률이 늘어나는 것일 뿐입니다. 유전자 한 개를 가지고 있을 때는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유전자 두 개를 가지고 있을 땐 여덟 배에서 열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나게 되는 건데요. 이 유전자 검사를 하신 분들 중에서 아포지이 포 유전자가 있다고 판정이 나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유전자는 뇌에서 베타아밀로이드의 생성을 많아지게 하고 이로 인해서 알츠하이머 병이 걸릴 확률을 더 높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치매 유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아포지이 포 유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만약에 본인이 이런 유전자를 가지고 계신다면 평소에 뇌에서 베타아밀로이드가 생기는지를 자주 검사를 하셔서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될 때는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는 베타아밀로이드를 혈액검사로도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유전자 검사상 문제가 있다고 밝혀지신 분들이라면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은 베타아밀로이드 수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미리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